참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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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갔다 올게. 엄마 생각 많이 해. 엄마 간다. 나 간다. 참외 나 간다. 참외 나 간다. 엄마 간다고.
는 쿨이고 다른 애는 이름이 조금 달라. 근데 뭐지? 쿠리가 일본어로 밤이거든요.
아, 그래서 반말이 들어.
어, 밤을 들고 있네. 나는 <laughs> 몇 번 있긴 했어. 이거 못 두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버려드릴까요? 해서 버려주세요 했어.
뭔가 이런 음식 자체를 너무 오랜만에 먹으니까 행복하다. 맛있어요? 응. 다행이다. 오, 진짜 함박스테이크다. 그죠? 찐 함박스테이크. 맨날 그 회사 앞에서 사람들이 먹는 건 내가 안 먹어봐서 구분을 못하지만 맛있잖아.
약간 명동 느낌이 없잖아 있긴 해.
이곳은 명동입니까? 이렇게 보내야지.
저기 선샤인.
얘네 둘이 세트가 너무 웃겨. 아니, 이런.
어? 이렇게
이게 뭐야?
물건 넣어놓는 거.
집에 걸어놓으면 되겠다.
그쵸?
거는 거 5,000개 있는데.
얼마죠? 4,180엔?
일단 하나 나왔고. 나 진짜
지금 저거 두 세트 뽑겠다고.
파츠다. 맞아. 중복 나와도 어차피 친구 줄 거라서.
지금 까지도 않고 뽑고만 있다.
당연하지. 아니, 내 최애가 얘가 나와야 다 나와야 돼. 중복 없이. 아씨!
중복이 나와서 화를 내고 있는 모습이다.
이거 오케이. 일단 하나 했어.
<laughs> 근데 이런 가챠는 말 그대로 가챠하는 거에 의미를 두는 거지 다 뽑으라고 할 거면.
네. 아, 다 뽑으면 아니야. 아싸, 일단 한 셋 완성했어요. 하나 완성했고 이제 하나만 나오면 돼.
<laughs> 아니.
언제 와주실까?
잊고 있었어.
아, 옛날엔 배지를 진짜 많이 샀었는데 이제 쓸모가 없다는 걸 알아가지고. 근데 이거 하나 사고 싶다.
마카롱이래요. 귀엽지 않아요?
귀엽긴 하네. 좀 띨빵하게 생겨가지고.
그럼 일단 손에 쥐고.
어디든 상관없어. 그러니까 약간 바? 혼자 있는 사운을 바에 많이 하고.
밥 먹자.
밥 먹고 하자.
<laughs> 아니, 나 메뉴 주문하고 싶은데 강제로 못하게.
그니까 강제로 우리 게임하고 있네. 아, 나 계란초밥. 아이스티.
올해 1월에 다녀갔죠?
응, 그때 뭔가 춥고 생각보다 춥고.
근데 예쁘다.
나에게 주댕치를 줘.
이거 시간 없어?
있죠.
어디 나와?
우리가 왜? 아, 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한 번만 더 해봐. 나머지 두 번. 진짜 일본 돌아가기 전에 무조건 한 마리 뽑는다. 좀 안정적인데?
서러워요, 일단은.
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리오.
맞아요.
나 가서 안 보고 있어. 누구지? 리쿠.
맞아.
방금 리쿠 전에 누구예요?
제이.
아.
내가 이렇게 해줄게.
응.
프리렌이랑 페른을 갖고 싶다. 그리고 맞아, 여기 다 갖기 싫어.
여기 있는 것만 안 나오면 되는 거잖아.
그냥 프리렌, 페른.
응. 나는 힘멜 슈타르크 괜찮아.
아, 그리고 세 개니까 다른 거 다 나오면 힘멜까지.
먼저.
그렇게 세 개면 딱 좋아.
뭐
이것도 무조건 그야. 프리렌. 맞아, 프리렌.
소리를
이거는 써보고 이게 메인이니까.
이거 이제 이거 이렇게 뜯어요. 그래야지 봉투 뜯으면 마음 아픈 편?
아니요? 그냥 이렇게 느낌 왔다.
그럼 그냥 뜯어요. 이렇게.
느낌 왔다. 프리렌이다. 아, 힘멜이야.
왜 잘생겼구만.
그래, 힘멜? 뭐 힘멜 정도 어때? 아!
아, 이건 진짜 별로다.
<laughs>
이건 인정. 이건 나도 싫긴 해.
아, 프리.
이거 나 먼저 뜯을 거예요? 나 먼저 뜯어요?
아니요, 먼저 하세요.
내 생각에는 아, 너 이렇게 슈타르크 나왔으면 좋겠지? 슈타르크 귀엽잖아.
스타트도 나쁘진 않아.
좀 되는데. 아, 뭐야? 아, 나 이 아저씨 나왔어.
아, 뭐야, 이 아저씨.
와, 지독하다.
미친 아저씨. 진짜 긴장돼.
나 이게 뭐라고 긴장돼.
페르.
이 정도면 괜찮지?
오.
완전 괜찮죠?
아, 하나 건졌다.
그래도 하나 건졌다.
이거 딱 프리렌 나오면 이제 완벽해.
맞아.
나 안 봤어.
안 봤어? 대박, 대박. 내가 하이타 가져가준 줄 알아.
오.
내가 하이타 가져가준 줄 알아.
아, 남자가 더 귀엽게 생겼어.
그쵸?
여자애는 좀.
리쿠가, 이것도 귀엽다. <laughs> 리쿠가 아이패드 스티커에 붙인 거거든요?
응. 어.
이거는 100억을 100, 어?
응?
호시죠? 백운휴? 백연휴? 난 100억 원을 원하긴 하는데. 아무튼 그거. 뭔가 조금 더 익어야 돼. 내 기준?
이거 먹고 나서 오코노미야끼가 나와요?
네. 순서가 있나 봐요.
좀만 더 익힐래. 아래가 빠지게.
응. 이렇게 하는 거 기억하기 위해. 얘가 나왔으면 좋겠어.
국민님한테 놀려야지.
이거는 이따 밤에 호로요이 먹자. 호로요이? 도수 낮은 술이요. 아, 좀 내가 맞는 것 같긴 해요. 아, 이게 왜냐면 고기가 익지가 않아서 그런 것 같아.
맞아. 약간 숨겨. 야채로 약간 숨겨. 건강해 보이게.
아니, 이거 뒤들면 이제 100% 빼져, 100% 빼져. 나 이제 방법을 알았어. 이거 들면 이제 앞으로 그렇지! 했더니 저렇게 세워져 버렸지?
응.
그러면 살짝 앞으로 해서 다 닫는 게 좋나? 그치? 다 닿아야 이게 이렇게 떨어지겠지? 제발.
될 것 같아.
아, 세우지 말고 앞으로 보내. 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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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아!
오늘 산 거. 닌텐도 샵.
나는 근데 솔직히 8종 중에 이게 3개만 나오면 좋겠거든요?
네.
그럼 8분의 3이면 확률이 낮진 않잖아요. 그죠?
맞아. 뭐가 제일 갖고 싶어요?
당연 주댕치 혹은 미미치. 미미치도 갖고 싶고 아니면은 여기 미루크치라고 있거든요?
미미치가, 네.
얘도 좀 예쁜 것 같아요.
미미치가 뭐야?
미미치가 얘고 얘가 미루크치.
응.
얘도 예쁘죠?
응.
한번 뜯어볼게요.
다 귀엽긴 해.
재밌는 건 나중에 뜯을까요?
응.
그러면 이거는 솔직히 뭐 나와도 좋아요. 그냥 다 키티인데 나는 개인적으로 코갸루가 나왔으면 좋겠어.
잔잔한 것부터 해, 잔잔한 거.
태닝 키티 얘. 얘 예쁘잖아. 그죠? 얘가 예뻐서 얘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네.
흔치 않긴 해.
응.
태닝 키티.
오, 오, 아, 오, 귀엽다. 이거 세트잖아.
오, 맞네.
세트잖아.
좋아.
귀엽네. 오케이. 오, 스티커도 주네. <laughs> 귀엽잖아. 아, 더 사올걸. 내일 하라주쿠. <laughs> 아, 내일 하라주쿠 갈까?
<laughs> 내일은,
응. 이거는 배지는 난 아까 우사 하나 하트 갖고 싶었거든요. 뭐예요? 뭐예요?
응?
오! 가져!
<laughs> 뭐야? <laughs> 이렇게 준다고?
가져.
아리가또. 갑자기 선물 받았어.
착한 일 했으니까 우사 하나가 나오겠지? 뭐예요?
응.
오!
<laughs> 아니, 왜?
친구잖아! 둘이 친구잖아!
가져!
<laughs> 친구잖아! 가져! 이러진 않겠지?
<laughs>
친구잖아! 가져. 이렇게 뜯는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아, 제발 미루쿠치. 우와, 뭐야! 세비레치.
아, 더 사자.
내일 더 사야겠다. 난 끝!
<laughs> 이거 나름 귀엽긴 한데.
Your turn. 가자. 아, 이게 제일 무난하잖아요?
그런가? 이거 무조건 확정입니까?
응, 확정이잖아.
좋아. 쿠로미를 샀는데, 뭐야, 뜯어놨어?
아니요?
아니, 이거다, 이거.
이거. 잘 없는 거긴 하니까.
오, 뭐야, 빨간 줄. 오, 숨겨놨어.
아, 진짜?
응.
그래도 퀸이네. 아니네? 왕일 것 같아. 아닌가?
발판 다 있어요?
모르겠어요.
짜라잔.
귀엽네!
귀엽다.
얘네, 제이.
제이야?
제이잖아요.
뭐야?
<laughs> MBTI 제이잖아.
쿠로미 제이. 아, 퀸 갖고 싶었는데 아깝다.
아, 진짜?
예.
에이.
시크릿 왜 안 나와?
세레치 안 나왔잖아요.
<laughs> 갑자기 할 말 없어지네.
<laughs> 난 세레치 나왔는데, 주댕치 같은.
케로케로피가 나와야 해.
맞아. 친구 주려면.
케로케로피, 케로케로피, 케로케로피.
쿠로미일 것 같아.
뭐야?
오! 미친. 오히려 좋아.
아싸, 내가 가져야지.
어떻게?
이거 뭐 나오냐에 따라 주인이 달라진다.
진짜?
응, 왜냐면 할 수 있어. 아! 벌써 스포당했어.
왜? 왜? 뭐야, 얘?
몰라. 이게 뭐야?
이게 누군지 나는데 이름은 몰라요. 모른다고 하는 건가, 그런 걸?
뭐야, 제일 별로야.
<laughs> 뭐, 용인?
짜게 식네.
귀여워. 얘도 찍어주면 안 돼요? 나 지금 케이크 안 찍을 거예요.
어? 사진 찍어줄게.
한 살이에요. 오!
나 현금 지갑 여기. 어, 이거 좋다. 그쵸?
아, 어제 누가 뽑은 것처럼? 오.
거의 내 친구.
<laughs> 나 아는 사람 만난 줄 알았어.
급식김치 정확하다.
작을 것 같은데?
귀엽지 않나요?
그 있지 않아요 하나?
이거 없어요.
봤던 것 같은. 하면 되지 있으면.
아, 뭐야!
귀여운데?
뭐가 귀여워! 뭐 친구 주고 줘줄 수가? 이왕이면은 히지카타. 근데 사실 이건 꽝, 꽝, 꽝. 이왕이면 아 히지카타 아니면은 나는 요로지야 나왔으면 좋겠어. 뭐예요? 아, 민주 줘야겠다.
검정머리인데? 진짜 꽤. 어, 뭐야 또 오리야.
엘리자베스. 어, 뭐야? 아, 근데 귀엽긴 하다. 이거 하나 민주 줘야지.
근데
아!
사다하루! 귀여워!
얘가 더 귀여운데?
This mine, this 민주's. <laughs> 그리고 은혼 걸 먼저 까봐야겠다.
응.
이게 저 이건 무조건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
응.
근데 이건 진짜 꽝이 없어요. 내 기준.
응.
아, 왜 이렇게 민주가 좋아하는 애들만 나오냐?
얘 누구예요?
카츠라 코타로.
음.
모르죠.
응.
그렇다고. 이제 그 무난한. 많이 샀다고 했는데 별로 안 샀네? 이제 중 하나. 아, 이 넷 중 하나.
응.
공룡만 아니면 돼.
오! <laughs> 잘 됐다.
와.
얘는 뭐지? 눈치치였나?
<laughs> 치만 붙이면 다 돼요. <laughs> 치만 붙이면 다 돼요.
아, 맘했지?
마음했지. 눈치?
눈치 보고 있잖아.
<laughs> 왜 극적치라고 하지 그래? 어, 나름 귀여운데? 그죠?
응?
Not bad. 그래, 이렇게 나왔어야지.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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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라. 하나 더 살걸. 제발. 아, 제발 키라. 제발 키라 아니면은, 아, 난 진만 그 뭐야. 곤 아빠만 아니면 돼. 이제 안에서 바뀌었.
그럼 또 그거 나오는데? 그렇게 말하면?
아, 안에서 바뀌었다. 아, 그니까! 안에서 바뀌었다니까!
진짜 그 아빠예요?
<laughs>
아, 이렇게 말하면 진짜 나온다니까?
난 이거, 그럼 아무 말 안 할게.
응. 내가 말할게. 뭐 하고 싶어?
이거 저는 저 무조건 키라하죠. 아니면은 코무기까지는 괜찮아. 키라, 코무가 카이토까지는 괜찮아.
그게 뭔데?
키라, 코무기, 키라, 코무기, 카이토.
응. 응. 얘 나올 것 같은데?
오, 코무기?
응. 오목 두고 있는 애?
어, 곤이다!
전혀 아니었고요.
<laughs> 이거 민주 줘야겠다. 이거는 키라, 여기 나오는 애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아, 이거 달라요?
네, 달라요.
음.
이거는 조르디 길가, 그러니까 이거는, 네, 달라요.
음.
조르디 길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laughs> 설명하려다 포기.
<laughs> 키라, 제발 키라, 제발 키라. 아, 키라는 할아버지 나왔잖아.
똥손이다, 똥손.
아, 나 원래 이렇게까지는 아닌데. 아, 다시 사.
할아버지 개웃기네.
아씨, 저걸 어디다 써. 이렇게?
응, 여기다 놔. 아, 이거 말고도 더 있는데? 뭐가 없지? 선우야, 뭔가 선물 들던 게 다 어디 갔을까?
잘 있었어?